됐어. 하나씩 다 끄자. 이제 꺼야지 이게 이제 저 문을 따고 들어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저희가 목표인가 보죠?
Biocontainment hazard level, Omega.
야야야야야, 가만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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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있어.
What are you doing here?
아우 자식아, 가만히, 가만히 있으라. 가만히 있었으면 죽을 일이 없잖아. 이 자식아, 가만히 있었으면 죽을 일이 없는데 일어나가지고 난리야. 오, 됐나? 됐나? 다 껐나? 여기도 마저 하나 더 꺼야 되는 게 아닐까요? Nice. 해킹. 아, 여기 아이템실인가 보다. Good 해킹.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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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어떤 아이템이 들어있으려나? Blaster cap? 저거 은근히 잘 안 나오는 건데 저거 있으면 이런 거 하나 만들 수 있어요. 대박. 아이템 부자 되는데? 이거 꼴랑 저거 하나 있네? 아, 여기 있다. 꼴랑 이거 두 개. 태그. 뭔지 모르지만 모으면 좋을 것 같은 거. 불은 뭐 다 끈 것 같고요. 네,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저 캐비넷은 이제 숨는 캐비넷이에요. 보는 건 아니고. 어? 뭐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Fucking apartment. Send your best technicians to Apollo Core and find out what the hell is going on now.
아, 된다. 아, 됐다, 됐다. 됐어.
Get those things under control.
아이차. 아이차.
I want a full report ASAP.
왜 안 움직여? 왜 안 움직여? 됐다, 열렸다. 오기만 해봐. 찔러줄 거야. 오, 뭐야. 문이 갑자기 닫혔어. 뭐야. 숨어.
I must have access to Apollo. Open the tower transit immediately.
Apollo Transit reserved for Seegson executives and synthetics only.
아, 사무엘이랑 대화한다.
Right, then I'll have to find a way to talk to Apollo directly.
사무엘은 완전 발전형 안드로이드군요.
Biocontainment hazard level 07. All pollution suspended.
그 에일리언 1에 나왔던 그 사람처럼. 오!
I don't have time for this.
오!
오, 역시 최신, 오! 오, 최신형, 와. 오, 포스 쩔어. 나 처음에 이 게임 시작할 때 쟤한테 많이 대들었었는데, 쟤 막 내 깔보고 무시하고 이랬는데, 한 번만 더 그랬다면 나 죽을 뻔했구나, 내가 그때. 내 인생에 있어서 가장 위험한 순간이 바로 그 순간이었었어. 그를 깔봤을 때. 최신형 안드로이드였죠? 어떻게 보면 에일리언한테도 되게 안전한 애네요. 그죠? 아하. 요 놈들 봐라. 아하. 요것들 봐라. 내 볼 땐 이게 필요해 보입니다. 이걸 열면 문도 열리고 저것들도 움직일 것 같아. 느낌 왔어요. 이것이 바로 생존 공포게임 고수의 그런 느낌? 아니네. 기둥 뒤에 버튼이 있다고요? 여기 있다. 뭔 소리지? 아, 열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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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렸다. 지나가면 갑자기 뭔가
You need an appointment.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Interesting enough. You need an appointment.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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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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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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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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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설마, 못 열겠죠? 뭐야? 연하 저거? 뭐야, 부수나? 진짜? 아, 진짜 부숴요? 이거 뭐야? 가스 이건 뭐지? 가스 열어도 되나? Active? 야, 화염방사기. 아, 이걸, 아, nice, nice, nice. 아, 이거를 지금 켜가지고. Nice. 못 들어오는 거죠. Good, good, good. 요런 또 nice한 방법이. 안 숨어도 될 것 같아요. 유인하기. 안전합니다. 아, 무척 안전해요. 못 지나옵니다. 못 지나와요. 열렸나 진짜? 그 옆집 좀 조용히 좀 합시다. 층간소음이랑 이게 아주 그냥.
뭔가 아이템이 굉장히 많은 방인데? 다양한 아이템들이 가득. 아, 템방. 뭔가 마지막 전투를 위한 그런 나의 쉼터 같은 그런 느낌? 아니면 뭔가 엄청난 싸움이 기다리고 있다는 느낌? 세이브까지 주고. 이렇게 친절하다니. EMP mine 하나 있는데 내가 가득 다 만들었구나. 다 만들어가지고 더 이상 가질 수가 없어. 하나 써야겠다. 아직 절반이라고? 아, 환장하네. 갑시다. 다시 돌아가야 돼. 지금 절반이라니. 말이 돼 이게? 아하! 이걸 어쩌시나? 이걸 어쩌시나? 아하! 이걸 어쩌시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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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왜 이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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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아우, 아우, 뜨거, 아우, 뜨거, 아우, 야, 야, 아우, 뜨거, 아우, 뭐야, 이거, 같이 섰어야 되는데, 아우, 얘 뭐야, 아우, 야, 야, 이거, 이러지 마세요, 이러지 마세요, 불 때문에, 화염 immolation damage, Immolation damage 쩔어, 아우, 아우, immolation damage, 아우, 젠장할 누가, 이, 니가. 아우, 뭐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우, 세 명이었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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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짜, 아짜, 아짜. 아, 뭐야, 아, 너 또 뭐야, 꺼져, 임마, 이 자식아. 왜 이렇게 많아? 큰일 났다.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이래서 EMP mine을 준 거구나. 아, 이걸 괜히 켰네. 아, 이거 키지 말았었어야 됐어, 저거. 아, 저거 없는 게 훨씬 낫었는데. 아, 지금 저것 때문에 내가 나갈 수도 없고 지금 미치겠네, 지금. 아, 이런 것도 여기다 썼는데. 아, blueprint 업그레이드. 나 죽여. 나 죽여. 다시 해. 다시 해. 죽어. 죽어, 죽어, 죽어. 죽어. 죽고 다시 해. 죽고 다시 해. 다시 해요. 아, 저걸 하지 말았었어야 돼. 아, 저걸 해가지고 그래. 저걸 해가지고. 네. 그래, EMP 터트리고선 한 번에 끝냈었어야 되는데, 여기서 깔끔하게 끝냅시다. 아, 이게 뭐야.
홀치야! 그렇지! 아하. 홀치야! 아하! 후! 불판을 버려보세! 응? 후자! 후후! 야하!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 다들 지금 꿈쩍도 못하고 있어. 어? 홀치야! 그렇지. 허허! 이거 큰일 났는걸. 정신 차리면 큰일 나겠어. 자, 나머진 들어오다 죽겠죠? 그렇지. 그렇지. 아하, 이것이 바로 도트 데미지. 도트 데미지의 두려움. 그렇지. 다 죽었나? 끝인가? 네. 도트 데미지. 쩔죠? 불 끄고. Medikit. EMP mine. 요거. 모로토브. 이거 화염병이라서 이거는 아무래도 EMP mine이 하나 또 있었네. 아, 진짜 많이 줬구나 여기. 대박이었네 진짜. 아예 완성품을 줘버렸죠 이건. 여기도 화염병 또 있었어. 세이브. 네, 시체 keycard 알겠습니다. 다 잡았어. 끝이에요. 태그. 저거 말고 시체가 또 있나? 아, 이 중에 한 마리의 keycard가 있다고 해서 도망을 못 치게 만들었구나. Medikit 저거 놔둡시다. 나중에 또 여기 와가지고 가져갈 수도 있으니까. 어? 얻었나? 아, 너무 빨리 지나가서 못 봤다. 아, 됐다. Keycard 얻었어요. Good shot. 이쪽도 가서 loot하고 와야지. Loot 감사해요. 뭐야, 먹을 게 없네. 아, 딱 한 마리만 keycard가 있구나. 네, looting할 게 없네요. 아주 좋았어. 깔끔하게 해치웠죠? Shotgun도 10발이나 있어. 세이브도 있고. 난 무적이죠? 세이브가 있으면. 세이브가 있으면 용감해져요. Cool time은 1분. 세이브를 한 번 하고 나서 1분 동안은 무척 대담해지죠? 플레이가. 야.
Weyland Yutani synthetic registered. Attempted unauthorized access.
아, 깜짝이야. 아, 거기. 야, 뭐 어떻게 죽은 놈이 뭘. 깜짝 놀랐네. 누가 말하나 했네. 네. 아, 사무엘이 때리네. 아, 맞다. 아까 내가 저 뒤에서 봤던 애가 얘구나. 그렇죠? 세뮤엘. 아, 또 사무엘을 또 찾아야 돼. 사무엘을 또 찾죠. 아, 저쪽에 있는데? 아, 멀리도 갔네. 멀리도 갔어. 엘리베이터는 이거 나중에 타는 것 같고. 절로 가면은 이걸 타고 가는 건가? 아, 저걸 타고 가는 것 같은데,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는 것 같죠? 뛰어, 뛰어, 뛰어. 대담해. 세이브했기 때문이죠. 세이브 한 1분 동안은 대담한 플레이 할 수 있어요. 뛰면, 원래 이 게임은 뛰면 안 됩니다. 뛰면 큰일 나요. 바로 에이리언 따라오기 때문에. 여자 동료는 아직 안 죽은 것 같은데? 시체가 없었어요. 안드로이드 본거지로. 안드로이드는 여기서 씨를 말릴 수 있겠구만. 나의 EMP로. 아, 이건 나도 고칠 수 없어.
Malfunctioning. Great.
최강의 공돌이인 나도 고칠 수 없죠?
Nothing. Just more shit on this station fucking up. The usual.
어디야? 아, 됐다. 아, 고치나? 이걸 고치나요? 돌아가야 되나? 아, 뒤로 뒤로. 열차 타고 가는 건가? 에이리언은 아직 안 나왔어요? 네. 지금은 이제 에이리언이 안 나오는 구간이라서 그런데 에이리언 나오면 진짜 숨도 못 쉽니다. 뭐 해야 되나? 아, 여기 있다. 아하. 아하. 어허. 조심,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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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저 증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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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기 지나갔죠? 뚜뚜루뚜뚜뚜. 히시. 아, 네. 아. 지금. Kissing you, baby. 뚜뚜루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스톱, 스톱, 스톱.
뚜뚜루뚜뚜 kissing you hey. 여기 한 군데 더 있지 않나? 저 맞으면 이제 한 번에 죽을 것 같죠? 떨어져서. 어떻게 죽는지 궁금하다. 점프. 야야야. 무리하게 뛰지 마. 아, 살짝. 박력 있게. 공대녀이기 때문에 박력 있게 가야 됩니다. 한 군데 더 있지 않았나? 오케이, 점프. 오차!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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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역시 공대녀. 명불허전. 힘도 좋죠? 이 벤치 이거 이런 거, 무기 말고 이거 벤치 이런 거 다루려면 팔힘이 있기 때문에 갈 때도 커가 안 돼. 나 오줌 마려운데 지금? 이러다 나중에 에이리언 나오면 지리는데. 사무엘 엘 잭슨. Nice. 에탄올. 세이브, 세이브. Nice save. Nice save. 이런 뜬금없는 장소에 세이브가? 아니야, 사무엘 우리 편이야. 날 도와줬어. 걔 착하게 보여요, 생각보다. 굉장히 멀리 있네. 이건 당연히 안 되겠지? 아, 돼, 돼, 돼. 돼. 어이치. 아, 선빵 필승? 아, 아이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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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어이차, 호, 하, 후. 아, 자식이 진짜. 비겁한 놈이야.
Progress.
죽을라고. 죽을라고 이게. 비겁하게. <laughs> 내가 마치 비겁한 짓을 한 것 같네. 일어났어.
Follow me, please.
많은데? 한 명당 한 발씩.
Follow me, please.
아, 자. 아, 자. 아하! 후후!
이래서 샷건이 필요한 겁니다. 이래서. 안드로이드 공장이라서 그런지 안드로이드가 굉장히 많이 나오네. 저거 카메라 조심해야 돼요. 쟤는 왜 안 일어서지? 죽은 척 하는 건가?
Strange.
저 안 들킬 수도 있나?
What are you doing?
이상하군. 왜 여기 있는 거지? 라고 하는 겁니다. 어차! 하하! 미안하게 됐수다. 슬쩍 지나가서 꺼주고, 네, 꺼주고, 카메라 꺼요. 카메라 꺼. 아이템. 샷건이 제대로구만. 사실 저거 안 죽였어도 되는구나. 그죠? 몰래 왔었으면 안 죽이고 이 밑으로 내려가도 되는 거였는데 뭐 일단 죽였습니다. 벌써 12시에요? 아 그래? 내가 오늘 좀 늦게 시작했나? 아 10시에 시작했지? 자, 우측 하단에 있는 추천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모바일 분들도 화면 터치하시고 우측 상단에 있는 엄지손가락 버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마성의 시간 12시죠? 모든 분들이 추천을 누를 수 있는 마성의 시간, 모든 것이 리셋되는 시간이죠. 자, 불타는 10minute yes 눌러주셔도 됩니다. 고마워요. 폰방 중계방 추천 추천, 모바일도 추천 추천. 추천을 하면은 건강이 좋아져요. 세상이 밝아져요. 뿅. 저희 방송 놀랍게도 이렇게 추천송이 있습니다. 총 6가지 버전의 추천송이 있죠. 방금 들으신 오리지널 버전, 그다음에 기독교 버전, 가톨릭 버전, 불교 버전, 재즈 버전, 그 다음에 보사노바 버전까지 총 6가지 버전 준비되어 있습니다. 왔다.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아니야. 택도 없네. 야, 이게 웬만하면 이게 쟤네들을 상대 안 하는 게 클리어의 요건인 것 같아요. 왜냐면 이걸 다 상대했다간 샷건 총알이 남아나지 않을 것 같거든요. 조용조용히 지나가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소리 안 내고. 저걸 꺼야 되는데. 아, 저기 끄는 게 있었구나. 아, 저 끄는 게 있었는데 내가. 네. 네, 끄고. 이거 나중에 안 꺼놓으면 에일리언 나올 때 좀 힘들어지니까.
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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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해킹 챔피언. 야, 해킹 대회에 있으면 내가 다 1등 하겠네. 이렇게 빠르게 이런 복잡한 수식을 해킹. 다니엘! 아니, 아니야. 사무엘! 나야, 나야, 같은 편.
Ripley, good to see you alive.
만나서 반갑대요.
Apollo's security perimeter has been built so that only Seegson synthetics can interact with it.
들어가도 되나?
Listen to me. I'm going to have to do something rather drastic if I hope to connect with Apollo.
저기. 뭐라고? 아, 들어오래. 자, 사무엘, 나 공격하면 안 된다. 공격하면 안 돼. 사무엘. 매우 위험해 보인다. 괜히 빙빙 돌려놓은 게 나 나중에 나갈 때 힘들라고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
I'm going to use it to reform that chamber. It's the only option. I've had to divert power from the area to allow me to try.
아, chamber를 없앨 생각인 건가요? 그 에일리언 나오는 알 같은 거 막 기르는 거? 그리고 이제 이것도 뭐 어떻게 하려고 하는 건가? 아, 세이브다. Nice save. 이런 데서 죽으면 빡치니까. 네. 여긴 약간 스토리 진행이어서 별게 없었지만 이제부터 이제
Samuels, that's too dangerous.
Yes, far too dangerous.
세뮤엘. 아, 네, 세뮤엘!
Wish me luck.
왜 그래?
Samuels, don't!
세뮤엘! 하지마. 뭐 하는 건데? 왜 그래? 안 돼. 스스로! 안 돼! 그 MRI 장치 되게 비싼 거야. 한 번 할 때마다 50만 원씩 나간다고. 사무엘, 그거 안 돼. 너는 거기 들어가면 안 돼. 이거 자석, 야, 자석 타죽이 된단 말이야. 너 기계는 들어가면. 야, MRI 장치야. 안 돼.
Apollo, infection has been purged. The creature is no longer on board. The station is safe. Request that all hazard containment operations are suspended.
뭐야?
Alert. Unauthorized connection. Ripley, Apollo's rejecting me. We might be in trouble. 3
아, 트러블 생겼대.
Samuels?
until power. Apollo is trying to stop me from interfacing.
아, 아폴로호가 내가 타고 온 비행기인데 뭐 잘못했나봐.
Oh no! Amanda! You need to manually disconnect the systems, please!
아, 사무엘이 희생한 거죠? 컴퓨터에 접속했대요.
Jesus, Samuels, I'll try!
Wait! You need to do it in the correct order, or the cascade will be fatal for me. I'm accessing Seegson schematics.
Red, red, red.
Remove the red cable first.
Okay, red first.
오케이, red first. Red, red, red. 아이짜.
This is not a drill.
아이짜.
Red done.
Red done.
Next, look for a blue cable.
아, blue, blue, blue. Blue 여기 있어. 다 우리 확인해놨어, 미리.
Can you see it?
눈치, <laughs> 내 눈치 백단이라서. 이런 거 다 확인했어. 눈치 백단이라서. 그 다음에 네가 왠지 yellow라고 말할 것 같아서 yellow에 갈겠어.
Blue disconnected. What next?
I'm having trouble accessing the schematics. Apollo is making things difficult.
I need the next one, Samuel!
Next 뭐야?
What?
와, 뭐라고?
What's happening out there, Ripley?
밖에서 뭔 일이야?
The emergency lights have come on!
난리 났어, 지금.
I can't make out the colors of the cables! You're gonna have to guide me to them!
얘 뭐부터 자르라고?
The next one is plugged into a wall socket. There was an upturned gurney nearby.
뭐래? 힌트를 줬는데? 그냥 이거부터 할까? 아니, 몰라. 이거부터 노란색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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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벽에 붙은 거? 이거 맞아? 아이짜! 아유!
Found it!
됐어. 해놨어.
Just two more, Ripley. Look for an open floor panel. There should be a deactivated android next to it.
Next 이거? Final 이거. 이거 맞죠? 맞지? 맞지? 할게요? 그렇지!
Got it, Samuels!
됐어.
Just the last one now, Ripley.
이건가? Last one? 이거? 아이, 몰라, 해! 아이, 몰라! 아유, 죽으면 다시 하지 뭐! 에이! 아이, 아이짜! 왠지 시계 방향이었어. 오. 오. 사무엘 괜찮아? 사무엘. 오, 사무엘. 오, 오! 오, 오!
You're done.
You talk like I've had an actual life.
사무엘, 너 죽었구나. 아, 아직 안 죽었네?
I thank you for that.
나보고 고맙대. 사무엘.
The Apollo transit is open.
아폴로로 가는 transit 오픈됐대요.
Once you get into the core, it will talk to you.
You did that for me.
I wanted Amanda Ripley to have closure.
사무엘.